오픈을 해준다고 해?
정확히 어떻게
그럼 이 선이 다 닦아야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
불살문이 된 거야?
일단 태어나고 났더니 그러니까 뭐랄까. 저기 그냥 다음에 말해줄게.
이대로는 달상하여 황천을 건널 수 없어. 옳다구나. 당신이 나를 도와주시게. 저기 왜 가 있는 거지, 제트는? 뭘 하고 어딜 가고 싶은 거지? B 갈까?
내가 찾아주마.
연막 다수 투하.
사이트 클린데.
재장전.
세이지님 저 heal 좀.
아, 전면이야?
세이지 나 heal.
재장전 중. 먼지.
메인.
아, 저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장전 중.
아, 총이 안 맞네.
죽지 않아.
우리 전면이 음성 차단하고.
저쪽 차트는 내 상대가 안 돼.
어디 한번 어깨춤을 덩실더 덩실.
어떻게 3,500원이? 이거? buy를 하지 말까? 아, buy 하자 그냥. 몰라.
뭐
그러니까 너 buy 하지 마라. 큰 겁 사라.
길을 열어줘야 될 제트는 자꾸 어디 가 있니?
그냥 내 contact으로 열자.
세이지님 소리를 내시면.
이쪽.
A의 적 다수 발견.
재장전.
아, 씨발.
재장전.
아, 머리 안 돼. Nice.
실시할.
A에서 적 발견.
이러면 그냥 B 가도 되는 거 아니야?
여기야.
튀어 튀어.
적.
페이드님 스파니까 이거 로프 타고 가보세요. 아.
아, 나 왜 이러냐. 아, 씨발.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랜만에 해서 끊었다. 아, 나 팬텀 사, 미친.
그냥 웃고.
아, 밴달이 아니라 팬텀을 샀었구나, 내가. 왜 팬텀 샀지?
뭐야 이 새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클럽.
아이씨.
아이고.
기분 짱인데? 가자! 모두 박살내자고.
아니, 씨발, 먼저 빼놓고선 새끼들이, 새끼들아, 니네들이 먼저 뺐잖아. 야, 아케이드 컨택 가자. 아케이드에 힘 많이 안 주더라. 새끼들아, 니네.
쟤들랑 싸움? 웃기시네. 스파이크 운반자가 처치됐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를 확보했어. 재장전 중.
하나 더 있는데? B main 하나. 아, AS 질러갔다.
스파이크를 내려놔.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뭐 임마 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Z. A.
연막 다수 투하.
아, B 플레이어.
여기야.
잘못 설치했네.
B under요. 아케이드 오는 거 조심. 안테나.
안테나 오는 거 조심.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 몇이야?
총이 없네.
두 대는 바꾼 거 같거든?
선물이다.
아 씨발.
어이. 이렇게 보여? 야, 씨발, 이 새끼 좆될 뻔했네, 이거.
아 렉 걸렸네 씨.
차가운 어둠 속에 벌벌 떨게 해줌.
이게 안 나갔어 한 방에. 왜 안 나갔지 저기? 내 온기로 널 내 꽃으로.
좀 버려줘. 고마워.
아, 뭔가 불편하냐, 자세가 지금.
한심한. 궁극기 준비 완료.
어디에 있지?
이거는 근데 굳이 안 해도 천천히 해도 되지 않나?
재장전 중.
한 명 찾았다.
우리 레이나 없다. 옆으로 빠졌다.
사용할 수 없어.
언더잖아.
뒤에 적 발견.
연막 다수 투하. 선물이다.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재장전 중. 내가 찾아주지. 하던 대로만 하면 놈들은 뼈도 못 추릴 거야.
아씨, 잼민들끼리 싸운다, 씨. <laughs> 지랄 났네, 씨.
걔네 추적구라.
어디 숨었나?
상대 페이드 얼굴을 보지를 못했네.
그러게.
진탕 조심.
산 시작이다.
빠지는데? 아, 씨발, 여기 있네? 아!
아, 뭘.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개피라, 이게.
궁극기 준비 완료. 장막이 생성됐어.
근데 빰이 에이메이인데. 하나 살리고 가는 게 낫지 않나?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아, 다시 돌아왔군. 재장전 중. 무기 발견.
세이지는 그냥 baiting이 기본이야?
쟤 지금 제대로 할 생각 없어? 제트가 개지랄해서.
무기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A.
총을 두려워하게 만드는 거야. 그냥 총을 쏘면 되지 뭐.
아니, 빰
아, 이게 우리가 삥이
저 악몽은
달라고, 친구야.
없어서.
나한테 맡겨.
그래, 빰 달라고, 빰. 그래.
놈들을 쓰러뜨려.
시야를 훔쳐주지. 재장전.
놈들을 처치.
A에서 적 발견. 이쪽. 저런. 장막 생성.
공포를 맞이해라!
아이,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너희들은 다시 시작 버튼이 없잖아. 그러니까 죽지들 말라고.
도와줄 사람. 고마워.
이거 안테나 가볼래?
영혼의 단짝이고 저기 둘은. 쟤도 잘하긴 한다 야. 빠졌다.
비둘 하나. 사이트 몰라?
어디가 비와.
B를 왜 가?
어, 잠깐 올게.
스파이크 설치 완료.
빠져라 그냥.
야, 여기다 그냥 정할게. 브릿지 공 있어서.
볼 수 없을걸?
무슨 자신감으로 에이서를 하는 건지 몰라도 상식은 진짜 없으시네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쓰럽긴 해. 정말로. 그렇다고 져줄 건 아니지만.
누구 장비 필요해? 장비 필요한 사람?
무조건 없는 데만 가야 되나? 없는 데는 없어요. 애들이 다 사이트 있잖아. B에 5명 있는 것도 없고 A에 5명 있을 때도 없어요. 무조건 B에 하나는 있는데.
이 기세를 유지해.
님 세상이 아니라.
왜?
저리 비켜!
페이드님 빠지시죠?
스파이크를 내려놨어.
아, 올 생각을 해서 그냥. 이거 A main 전진? 둘.
반응이
지금 부활해야겠다.
처치됐다.
아니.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재장전 중.
아이씨, 나 둘이 뭐하냐, 그냥. 아, 나 또 잘해버려.
재장전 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이지, 우린 완벽한 한 쌍. 넌 생명을 주고 난 빼앗은. 돈이 필요해.
저기 잘 논다.
안녕.
아니, 저쪽 공 있으면 공을 쓰지 그냥.
반가워. 잘해보자고. 똑똑해봐.
아니 굳이 5명
씨발.
A 지점 적 발견.
애들 다 간 곳에 우리가 가서 가 있어줄 필요가 있나?
시돈 좋았어. 궁극기 준비 완료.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처치. 아, 다시 돌아와. 이쪽이야. 재장전 중.
연막 다수 투하.
아니 일로 가는 거야?
벽을 세웠어.
어?
그러니까.
A에서 적 발견.
보면 넘어갔을 듯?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멘 처치.
이거 피클인데?
재장전 중. 시야를 훔치겠어.
스파이크 확보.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스파이크를 확보했어.
어디서 샀어?
둘 다 메인 쪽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
그다음 사이즈.
아슬아슬했다니까.
아, 총이 안 맞냐?
헛소리 집어치우고 계속 싸워. 별거 아닌 놈들이라고.
아이 병신들 그냥. 아, 기싸움 존나 하네 그냥. 썸니 새끼들이 기싸움을 해. 월급도 안 받는 새끼들이.
아, 이런 애완도를 잃어버렸어.
레이나 친구는 좀 착한 것 같은데.
응. 오버 컨트롤 해볼래? 아, 줄게.
어디에 있지?
연막 다수 투하.
이쪽이야.
낚시자리 없거든.
메인 아니에요?
뒤, 뒤, 뒤.
깔끔하네.
아, 아케이드 하나 사는데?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아, 이거 왜.
이거나 먹어라.
뒤에
다시. 제트 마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젠 쪽에 하나.
세 명째.
이렇게 들어갔다.
근데 오랜만에 하니까 총이 안 쏴주긴 한다.
적의 눈을 똑바로 응시하면 정확하게 쏠 수 있지.
아, 이거 클로브 Q 좀 열받네. 아, 이거 씨.
그거 드는 거 살짝 delay 있어.
존내 느리네 이거. 아씨.
아, 병신들 그냥.
뭐야, 왜 또 안 줘? 아씨, 안 먹어졌네. 아.
이발 우리가 스파 먹으려고 이 지랄을 해야 돼?
그래, 그래라.
그래. 그게 맞아. 그냥 B rush 한번 뛰자. 공 한번 써야겠다.
여기야.
내가 찾아주지. 한 명 발견.
궁극기가 준비됐어.
악몽을 선사하마.
재장전 중.
두 명 찾았다. 놈들을 처치.
공격 지점에서 적 발견. 수비를
잘 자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상쾌하네.
오면 괜찮은데?
꼼짝마.
오씨.
내 능력을 무적으로 바꿔줄 순 없나?
야, 근데 이거를 B stack을 하고 있었어?
와, 진짜 미친놈들이네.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laughs>
필요한 건 다 사. 웃어 보이기 싫으면.
진짜 B?
4명 B에 하나 뒤돌고 있었네.
안녕.
와, 야, 씨. 쟤네도 쟤네다.
이게 여기서 recon 던지는 게 하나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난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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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총 발견.
여기 먼저 봐야겠다.
친구들 참 피곤하게 산다.
스파이크 떨어뜨렸어.
스파이크를 떨어뜨렸어.
스파이크를 재장전.
한 명 찾았다.
그래, 이거야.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찍는 게 있었어.
장막이 생성됐어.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스파이크를 내려놨어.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스파이크를 떨어뜨렸어.
스파이크 확보.
널 위해 준비했지.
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
궁극기가 준비됐어.
왜 우리 앞길은 왜 막는데 대체?
새끼 아까부터 그랬잖아.
<laughs> 뭐야, 이거 어디 다 같이 어디 가는 거야 얘들아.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연막 다수 투하.
한 명 발견. 놈들을 쓰러뜨려. A의 적이다.
아, 모르겠다. 난 쏠게.
아, 40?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오랜만에 40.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제거 완료.
그리고 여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여기 총 발견.
문으로 나갔다.
이거나 먹어라.
사용할 수 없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씨.
아예 메인으로 축 빠졌나 본데? 어이,
저걸 메인까지 그냥 쭉 빠졌네 미친놈.
안 될 것 같은데?
아 머리 한 대 몸 한 대 맞았는데.
아, 됐다.
아깝다.
클럿. 공수 교대.
내게 고통을 주었어도 내 세상이야.
미친 새끼들 B3가 맞아?
우리 레이나 친구가 개말렸나 본데? 저 새끼들 저지랄하는 거에? <laughs> 게임 꼬라지. 아 상대 레이나도 레이나 나갔대. <laughs> 진짜 씨.
아케이드 나한테는 한번 좀 질러봐.
저쪽이야.
A야?
어
연막 다수 투하.
사이트 있는데?
들어왔어.
한 명 찾았다.
나 크라울러 없어.
메인이랑 저기 계단 쪽에만 보고.
하더라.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트 아니?
라스트 메인 아니?
재장전 중.
나갔다며.
모르. 아 얘 나가네.
무기 발견.
나가네 라면. 우리 애들 저기서 온 거 아니야 근데?
그러니까.
어? 아닌데 여기 사운드 들리는데? 야 얘 살아있다.
기다려봐.
어디 숨었어?
나간 게 아니잖아.
뭐야 안 나갔는데?
저 인간들의 생명은 무의미하니까 내가 대신 살아주는 거지.
뭐야 나갔네?
아니, 아케이드에서 나갈 수가 있어?
<laughs> 움직여 놓고 나갔나 본데?
이기긴 했.
어?
수비팀 승리.
축하하는 의미로 전투 훈련실에서 파티!
이기게 어디야?
어때?